안녕하세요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태풍일기 4주차 지금 시작합니다. 빰빠밤. 하람이가 이제 목욕을 즐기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울고 떼쓰던 것이 이제는 목욕을 시작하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사우나 즐기는 아빠 마냥 세상 세상 이런 평온이.
목욕하시는 소감이 어때요, 하람씨? 우리 김 회장님,
우와, 이제 하품까지 하는 거야?
편안하신가 봐요.
역시 피는 못 속이나 봐요.
이게 따시니까 물속에서 노는 것 좀 봐.
좋지? 그렇지? 엄마 아빠랑 사우나 언제 갈까 우리 하람이? 얼굴도 뽀송뽀송. 아니 근데 하람아, 너 엄마를 왜 그렇게 봐? 무섭게.
보고 계시죠?
목욕을 즐기는 하람이에게 할머니께서 세신비를 요구합니다.
10,000원만.
10,000원만, 10,000원.
더 줘?
무슨 10,000원이에요 할머니? 라며 인상 팍.
내 실수가 제일 무서워.
우리 하람이 할머니한테 인상 쓰면 안 돼요.
눈에 힘 빡 주니까 점프되는 거.
인상 빡 쓰니 형부를 닮았다는 이모의 말에 형부 뿌듯합니다.
이게 따뜻하니까 엄마가 보는 도 정확해.
응? 우리 하람이 왜 엎드려 있어? 무슨 일이죠? 이렇게 아기를 엎드려 놓으면 아기 큰 근육 발달에 좋다고 하네요. 우리 하람 벌써 기억을 준비하는 거야? 으쌰으쌰. 하트하트. 누구보다 남다른 발육 뿜뿜 뽐내주시고요. 잠깐만, 하람아, 거기서 목을 어떻게 들어? 이게 가능한 거야?
아이고, 아이고 대단해.
역시 우리 하람스 목을 거뜬히 돌려버립니다.
응, 어, 키가 안 닿아.
하람아, 건강하게 무락무락 자라려무나. 너무 빨리 크지 말고. 우리 하람이 아빠 품에 안겨서 하소연 중이에요. 왜? 엄마가 입에 남아있던 우유를 가져가 버려서 세상 서럽나 봐요. 뭐? 찌찌? 하람이 방금 밥 먹었잖아.
엄마 뺏어갔어.
엄마 이제 없어. 하람이가 다 먹었어. 역시 먹하람 엄마가 쉴 틈이 없다. 엄마는 닦아주려고 했던 거야. 이따가 하람이 더 배고플 때 많이 먹자. 짠! 4주차 하람이의 최애템 등장! 바로 공갈젖꼭지인데요.
사장님, 공갈 맛은 어떠십니까?
우리 김 사장님, 최고 그 콩갈 맛은 어떠신지요?
사장님 대답 한번 해주십시오.
그걸 꼭 말로 해라, 알아요? 라고 말하는 것 같네요.
공갈 맛은 괜찮으십니까?
김 사장님, 역시 고급져서 맛을 잘 아시네, 예.
밀착 취재.
다음에 같이 공갈 한번 하실까, 예. 엊그제 울 하람이 얼굴에 첫 상처가 났어요. 어찌나 속상하던지. 촉감 발달을 위해 손을 빼줬는데 손톱으로 그만 빨리 아물 수 있겠죠? 지금까지 4주차 하람이의 성장 영상이었습니다. 울 하람이 커가는 모습 다음 주에 또 만나요. See you!